어느 날 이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아들이 있어도 외롭더라. 남편이 옆에 있어도 마음은 혼자더라. 처음엔 그 말이 서운하게 들립니다. 가족이 있는데 왜 외롭냐고, 왜 부족하냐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알게 됩니다. 외로움은 사람의 유무로만 결정되지 않는다는 것을요. 외로움은 내 마음의 기둥이 서 있느냐, 흔들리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아이를 키우느라, 집안을 지키느라, 남편을 챙기느라, 부모를 모시느라, 우리는 평생을 누군가의 뒤를 봐왔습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몸이 예전 같지 않다 느끼는 날이 옵니다. 계단을 오르며 숨이 차고 눈이 쉽게 피로해지고 한 번 감기가 오면 오래가고 괜히 마음이 작은 말에도 흔들립니다. 그럴 때 사람은 본능적으로 가장 가까운 존재를 붙잡습니다. 아들에게 기대고 남편에게 기대고 가족에게 기대지요. 그 마음이 틀렸다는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다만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가족은 내 삶의 사랑입니다. 하지만 가족이 내 삶의 기초 체력까지 대신해 주진 않습니다. 가족은 함께 걸어줄 수는 있지만 내 몸으로 걷는 건 결국 나입니다. 가족은 곁에 있어줄 수는 있지만 내 마음을 세우는 건 결국 나입니다. 그래서 노년에는 잔인하지만 꼭 필요한 진실이 있습니다. 아들도, 남편도, 가족도 언제나 내 마음의 필요를 100% 채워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도 자기 삶이 있고, 그들도 한계가 있고, 그들도 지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노년을 편안하게 살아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식이 자주 찾아오지 않아도 평온하고, 남편과 대화가 많지 않아도 불안하지 않습니다. 돈이 넉넉하지 않아도 얼굴이 편안합니다. 그분들은 어떤 사람일까요? 그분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사람이 아니라 5가지 기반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기대어 살아가는 방식이 아니라 내 삶을 받쳐주는 5개의 기둥을 세워두는 방식이지요. 오늘은 그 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늙어서 필요한 건 아들도 남편도 아닌 이 5가지입니다. 이 5가지가 있으면 가족과도 더 잘 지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대가 줄고 서운함이 줄고 원망이 줄고 마음이 단단해지니까요. 노년의 평안은 사람을 더 붙잡는 데서 오지 않습니다. 내 삶의 기둥을 세울 때 옵니다. 노년에 가장 자주 흔들리는 감정은 사실 외로움이 아닙니다. 서운함입니다. 서운함은 기대에서 나오지요. 아들이 있는데 왜 이렇게, 남편이 옆에 있는데 왜 이렇게, 이 말 속에는 사랑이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기대가 있습니다. 노년의 고통은 대부분 이 기대의 실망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기대는 심리학적으로 집착, 보상심리, 정의감에서 강화됩니다. 집착, 가족은 이래야 한다라는 마음. 노년이 되면 관계가 아니라 구조를 붙잡게 됩니다. 아들은 이래야 하고, 남편은 이래야 하고, 며느리는 이래야 하고, 가족은 이래야 한다는 생각. 이 틀은 안정감을 줍니다. 하지만 동시에 고통도 줍니다. 현실은 틀대로 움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들은 바쁘고, 남편은 무뚝뚝하고, 가족은 각자의 스트레스를 안고 삽니다. 내가 원하는 형태의 가족이 되지 않으면 내 마음은 흔들립니다. 그래서 집착은 결국 이렇게 바뀝니다. 사랑이 아니라 통제욕으로요. 노년의 집착이 커지면 대화는 자주 갈라지고 감정은 쉽게 상처받고 서운함은 오래 남습니다. 보상심리, 내가 이만큼 했는데라는 속울음. 노년의 섭섭함이 깊어지는 이유는 대개 보상심리입니다. 내가 너 키우느라 내 인생을, 내가 남편 뒷바라지하느라, 내가 집안을 지키느라. 이 말은 사실 원망이 아니라 눈물입니다. 보상받고 싶어서가 아니라 알아주길 바라는 마음이지요. 하지만 보상 심리가 강해지면 가족은 사랑이 아니라 빚이 됩니다. 그리고 빚이 느껴지는 순간 가족은 가까워지지 않습니다. 멀어집니다. 보상 심리는 결국 내 행복의 열쇠를 가족의 반응에 맡깁니다. 가족이 잘해주면 행복하고 가족이 못해주면 불행합니다. 그 순간 내 행복은 내 것이 아니지요. 정의감, 옳아야 한다가 편안해야 한다를 이기는 순간 노년에는 정의감이 더 강해질 때가 있습니다. 세상이 틀린 것 같고 사람들이 버릇없는 것 같고 가족이 예의를 잃은 것 같고 내가 참을 수 없는 것들이 늘어납니다. 정의감 자체는 나쁠 게 없습니다. 하지만 정의감이 지나치면 마음이 쉬지 못합니다. 항상 판단하고 평가하고 결론 내립니다. 그 과정에서 행복은 사라집니다. 노년의 행복은 옳음만으로 지켜지지 않습니다. 노년의 행복은 평안으로 지켜집니다. 그래서 노년에는 시선을 바꿔야 합니다. 아들도 남편도 물론 소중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내 삶의 전부가 되면 내 마음은 언제든 무너질 수 있습니다.
노년에 진짜 필요한 것은 사람이 아니라 사람이 없어도 흔들리지 않는 기반입니다. 이제부터 그 기반, 5가지를 철학적으로 더 깊게 확장해 보겠습니다. 철학자들은 오래전부터 좋은 삶을 관계보다 내면의 질서에서 찾았습니다. 가족을 부정한 것이 아닙니다. 가족을 사랑하기 위해서도 내면이 먼저 서야 한다고 본 것이지요. 오늘은 공자, 정약용, 아우렐리우스, 그리고 쇼펜하우어의 시선으로 노년에 필요한 기반을 더 깊게 해석하겠습니다. 공자, 군자는 기대가 아니라 수양으로 평안을 만든다. 공자는 말합니다. 군자는 밖에서 무엇을 얻는 사람이라기보다 안에서 자신을 다스리는 사람이라고요. 노년의 행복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족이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에만 걸면 나는 흔들립니다. 군자는 흔들리지 않기 위해 기대를 줄이고 기준을 세우고 태도를 닦습니다. 공자의 관점에서 노년에 필요한 것은 가족의 완벽함이 아니라 내 마음의 품격입니다. 품격이 있으면 가족과도 덜 부딪히고 사람과도 덜 다칩니다. 정약용, 삶은 정돈될 때 편안해진다. 정약용은 현실을 봤습니다. 사람은 약하고 관계는 엇갈리고 세상은 늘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요. 그래서 그는 정돈의 지혜를 강조했을 겁니다. 정돈이란 버릴 건 버리고 남길 건 남기고 가능한 것만 지키는 기술입니다. 노년에 필요한 기반은 이 정돈에서 나옵니다. 관계도 정돈하고 돈도 정돈하고 생활도 정돈하고 감정도 정돈합니다. 정돈된 삶은 불안이 줄어듭니다. 아우렐리우스, 통제 가능한 것에 집중하라. 스토아 철학은 노년에게 특히 강합니다. 왜냐하면 노년은 통제할 수 없는 일이 늘어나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내 몸이 예전 같지 않고 세상은 빨리 변하고 사람의 마음은 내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이때 필요한 건 통제 가능한 것에 집중하는 능력입니다. 아우렐리우스는 말합니다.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내 판단, 내 태도, 내 습관뿐이라고요. 노년의 평안은 그 통제 가능한 영역을 정성껏 지킬 때 옵니다. 쇼펜하우어, 욕망이 줄어들수록 마음이 편해진다. 쇼펜하우어는 욕망의 성질을 간파했습니다. 욕망은 채워도 또 생기고 비교는 끝이 없고 기대는 실망을 낳는다고요. 노년에 필요한 기반은 욕망을 줄이는 지혜입니다. 더 많이 가지려는 욕망이 아니라 덜 흔들리려는 욕망. 그게 진짜 지혜이지요. 철학의 결론은 하나입니다. 노년에 필요한 것은 사람이 아니라 내 삶을 받쳐주는 기둥이다. 이제 그 기둥을 현실의 언어로 정리하겠습니다. 5가지입니다. 이 5가지가 있으면 아들도 남편도 의지의 전부가 아니라 사랑의 일부가 됩니다. 그때부터 삶이 편안해집니다. 늙어서 필요한 5가지. 지금부터 말씀드릴 5가지는 물건이 아닙니다. 사람도 아닙니다. 삶의 기반입니다. 이 기반이 있으면 가족이 있어도 행복하고 가족이 바빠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첫째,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생활 리듬입니다. 노년의 불안은 대개 생활이 흐트러질 때 커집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 밥 먹는 시간, 움직이는 시간, 쉬는 시간, 이 리듬이 무너지면 마음도 같이 무너집니다. 가족이 내 리듬을 대신 잡아주지 않습니다. 결국 내 몸은 내가 관리해야 하지요. 실천. 아침 햇빛 5분 받기, 하루 20분 산책 고정, 잠드는 시간 최대한 일정하게, 식사는 대충 넘기지 않기. 생활 리듬은 노년의 정신력입니다. 리듬이 있으면 외로움이 와도 덜 무섭습니다. 둘째, 내 마음을 지키는 거리입니다. 가족과도 거리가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일수록 거리가 없으면 상처가 납니다. 기대가 커지고 서운함이 커지니까요. 거리는 차가움이 아닙니다. 내 마음을 지키는 지혜입니다. 실천. 가족의 선택을 통제하려 하지 않기. 서운함이 올라오면 즉시 말로 터뜨리지 않기. 기대 대신 기준 세우기. 필요할 땐 잠깐 쉬겠습니다라고 말하기. 거리가 있는 사랑이 오래갑니다. 거리가 있는 관계가 편안합니다. 셋째, 내가 의지할 수 있는 작은 공동체입니다. 가족만 바라보면 가족이 바쁠 때 마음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노년에 필요한 건 작은 공동체입니다. 큰 모임이 아니라 내가 편하게 숨 쉴 수 있는 작은 사람들, 동네 산책 친구, 취미 모임, 봉사 모임, 교양 강좌, 독서 모임, 가벼운 운동 모임. 중요한 건 수가 아니라 지속입니다. 사람은 사람으로 회복됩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꼭 가족일 필요는 없습니다. 넷째, 내가 나를 위로할 수 있는 말입니다. 노년에는 누가 나를 매번 다독여주지 않습니다. 결국 마지막에 남는 건 내가 나에게 하는 말입니다. 내가 나에게 왜 이것밖에 못하니라고 말하면 인생은 점점 작아집니다. 반대로 오늘도 잘 버텼다라고 말하면 마음은 다시 살아납니다. 실천. 하루에 한 번만 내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오늘도 괜찮습니다. 오늘도 여기까지면 충분합니다. 나는 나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 말 한 줄이 노년의 심장을 지킵니다. 다섯째, 내가 흔들리지 않는 경제의 최소선입니다. 돈이 행복의 전부는 아닙니다. 하지만 돈이 완전히 불안하면 행복은 자리를 못 잡습니다. 노년에 필요한 건 큰 돈이 아니라 최소선입니다. 내가 겁먹지 않을 정도의 최소선. 실천. 월 고정지출 정리하기. 불필요한 구독보험 점검하기. 생활비 통장 분리하기. 무리한 투자. 남 말 듣고 투자 금지. 작게라도 비상금 유지하기. 경제의 최소선이 있으면 사람에게 매달리지 않게 됩니다. 그때 관계가 더 좋아집니다. 아이러니하지요. 돈 때문에 마음이 편해지면 사람 때문에도 마음이 편해집니다. 여기까지가 5가지입니다. 첫째, 생활 리듬. 둘째, 마음을 지키는 거리. 셋째, 작은 공동체. 넷째, 나를 위로하는 말. 다섯째, 경제의 최소선. 이 5가지가 있으면 아들도 남편도 내 삶의 전부가 아닙니다. 그들은 사랑하는 사람으로 남고 나는 내 삶의 주인으로 남습니다. 그게 노년의 자유입니다. 여러분, 아들도 남편도 소중합니다. 하지만 그 소중함이 의존으로 바뀌는 순간 마음은 약해집니다. 의존은 결국 기대를 만들고 기대는 서운함을 만들고 서운함은 원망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노년의 행복은 사랑을 버리는 데서 오지 않습니다. 노년의 행복은 사랑을 더 편안하게 만드는 데서 옵니다. 그 방법은 단순합니다. 내 삶의 기둥을 세우는 것입니다. 생활의 리듬을 세우고 마음을 지키는 거리를 만들고 작은 공동체를 품고 나를 위로하는 말을 갖고 경제의 최소선을 정돈하는 것. 이 5가지는 누군가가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더 귀합니다. 내가 만들기 시작하는 순간 내 삶은 더 단단해집니다. 그리고 인생의 후반에서 단단해진다는 건 강해진다는 뜻이 아닙니다. 덜 흔들린다는 뜻입니다. 덜 흔들리면 행복은 훨씬 쉬워집니다. 오늘부터 5가지 중 하나만 선택해 보십시오. 아침 산책 10분이라도 좋습니다. 서운함이 올라올 때 말 대신 잠깐 숨 고르기도 좋습니다. 한 달 지출을 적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내 마음을 다독이는 한 문장도 좋습니다. 작은 선택 하나가 노년을 바꿉니다. 그리고 그 노년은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를 남기겠습니다. 여러분은 늙어서 정말 필요할 5가지 중 지금 가장 부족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오늘 그 하나를 위해 무엇을 시작하시겠습니까?